리플 소송이 다 끝나가고 IPO를 준비하고 있다는 일본 SBI 회장의 발언이 나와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SBI가 리플의 지분을 9%나 가진 대주주이기 때문이죠. 자, 이번 영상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SBI그룹 회장이 리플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는데요. 최근 SEC가 코인베이스, 로빈후드, 제미니 등 여러 암호화폐 기업에 대한 법적 조치를 철회했고, 리플 역시 낮은 벌금과 XRP의 법적 지위 재조정을 목표로 양자 간의 합의 논의가 진행되면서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될 가능성이 높아진 데에 따른 것이죠. 이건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친화적 정책과 맞물려 있는 중대한 변화인데요. 사실 리플은 이미 2024년 3월 내부 문서 공개 승소, 10월 재무기록 수사 요청 기각 등 연속적인 법정 승리를 거두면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리플은 이런 법적 승리를 바탕으로 진짜 비즈니스 성장에 집중할 수 있게 됐는데요. 그동안 묶여있던 잠재력이 폭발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된 셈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일본 시장에서의 리플 비즈니스 확장이 이미 상당히 진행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SBI와 리플의 합작사인 SBI 리플 아시아는 현재 일본 내 61개 은행에서 리플 기반 송금 시스템 머니탭을 도입 중인데요. 올해 말까지 일본 은행의 무려 80%의 이 시스템 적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난해 12월에는 엔화 스테이블 코인 출시 계획까지 발표했는데, 이로 인해 일본 내 결제 인프라 확장이 더욱 빨라질 전망입니다. SBI그룹이 리플랩스 지분 9%를 보유하면서 총 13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투자를 실행한 것만 봐도 리플의 기술력과 글로벌 결제 시장에서의 성장 가능성에 얼마나 큰 확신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종합해보면 리플 소송의 3월 말 완전 종결 가능성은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전문가들은 3월 내 완전 종결 가능성을 80% 이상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XRP 가격은 이런 긍정적인 흐름을 반영해서 시장 약세에도 불구하고 2.29달러 수준을 유지하고 있죠. 흥미로운 사실은 리플의 IPO 추진 계획과 SBI의 추가 투자 움직임인데요. 이들은 모두 소송 종결을 전제로 한 행보로 해석됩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친화적 기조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리플은 마침내 규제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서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오를 준비를 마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과 공포 탐욕 지수의 상관관계가 약 0.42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양의 상관관계를 의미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둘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제가 이 데이터를 보고 놀란 이유는 이론적으로는 공포가 커질 때 가격이 낮고 탐욕이 높을 때 가격이 높아야 하는데 실제 수치로 확인이 된 거죠. 이런 상관관계를 이해하면 시장 심리와 가격 움직임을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기간별로 상관관계를 살펴보면 훨씬 더 흥미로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최근 1년 동안 상관계수는 약 0.43이었는데요. 최근 90일 동안은 이 수치가 0.54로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인데요. 비트코인 가격과 공포 탐욕 지수 간의 연관성이 최근 들어서 더욱 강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저도 종목을 사고 팔면서 느꼈던 부분인데 요즘은 시장 심리가 가격에 미치는 영향이 과거보다 훨씬 더 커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상관계수만으로는 알 수 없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상관계수는 일반적인 시장 상황에서의 평균적인 움직임을 보여주지만 극단적인 상황에서는 어떨까요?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공포가 극단적으로 높은 구간, 예를 들어서 공포지수가 20 이하인 부분, 그리고 반대로 탐욕이 극단적으로 높은 구간, 탐욕지수가 80 이상인 부분만 따로 분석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결과는 아주 놀라웠는데요. 시장이 극단적인 공포에 빠졌을 때는 상관계수가 0.015로 거의 상관이 없었고요. 극단적인 탐욕 상태일 때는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0.33으로 오히려 음의 상관관계가 나타났습니다. 이 분석 결과로부터 우리는 세 가지 중요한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탐욕이 너무 높아지면 80 이상인 구간, 이런 구간 있죠? 이때는 오히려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음의 상관관계가 이걸 증명하죠. 둘째, 공포가 극단적으로 낮아지면 20 이하인 구간, 이런 구간이죠. 반등 가능성은 있지만 즉각적인 가격 반등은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셋째, 투자자들은 이런 패턴을 활용해서 탐욕 구간에서는 조심하고 공포 구간에서는 매수 기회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제 경험에 비춰봐도 공포 구간에서는 사람들이 두려움 때문에 쉽게 매수를 하지 못하고요. 탐욕 구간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차익 실현을 위해서 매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심리를 이해하고 역발상 투자를 한다면 더 나은 성과를 낼 수 있을 텐데요. 이런 분석 결과를 현재 시장 상황에 적용해보면 더 흥미롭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가격 얼마예요? 88,722달러 정도 되죠. 공포 탐욕 지수는 21점, 극단적 공포 상태입니다. 앞서 분석한 대로라면 이런 극단적 공포 상황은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바이낸스 CEO 리처드 텅이 강조했듯이 이번 하락은 단지 전술적 후퇴일 뿐이고요. 역사적으로 이런 조정 이후에는 항상 더 강한 반등이 있었습니다. 마이클 반데포페도 패닉 심리가 극대화될 때가 강한 반등의 신호라고 언급했죠. 현재 암호화폐 ETF 시장의 성장세와 펀더멘탈 지표의 강화를 고려하면 지금의 극단적 공포 상황은 장기 투자자들에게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매수의 기회겠죠. 시장이 가장 두려워할 때 용기를 내는 투자자가 결국 승리하는 법이니까요. 리플의 IPO와 SBI 투자 전략은 소송 종결을 기반으로 한 치밀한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리플은 SEC 소송이 완전히 종결된 후 6개월 이내인 올해 말에서 내년 초 사이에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추정 공모가는 주당 45달러에서 65달러, 우리 돈으로 약 59,000원에서 85,000원 사이로 형성될 전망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IPO를 통해 조성될 5조 원 규모의 자금 중에 무려 60%를 아시아와 중동 시장 확장에 투자한다는 구체적인 계획입니다. 특히 일본, 아랍에미리트, 싱가포르에 블록체인 연구센터를 설립하겠다는 계획까지 세워놓았죠. 이런 계획들은 소송 종결을 전제로 한 구체적인 실행 로드맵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SBI그룹의 투자 계획을 더 자세히 살펴보면 올해와 내년 로드맵이 정말 구체적입니다. XRP 인프라에 1조 2천억 원을 투자해서 오사카 엑스포 2025 NFT 플랫폼을 구축하고 리플 기반 스테이블 코인 RLUSD의 글로벌 확장에 8천억 원을 투입할 계획이에요. 또한 현재 9%인 리플 지분을 12% 이상으로 늘리는 방안도 추진 중입니다. 이런 투자 계획이 실제로 진행되고 있다는 증거는 3월 발표된 SBI 재무제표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SEC 사건 종결 시 리플에 대한 추가 투자액 3조 원 계상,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주주 혜택으로 XRP를 지급할 때 시장가 기준 354.6엔, 우리 돈으로 약 3,200원을 적용했는데 이건 2020년 대비 무려 7배나 평가가 상승한 수치입니다. 이 모든 움직임이 단순한 추측이 아니고 SBI가 공개한 공시문서와 리플의 IPO 준비 현황 보고서에서 공식 확인된 전략이라는 점에서 신뢰도가 매우 높습니다. 한편 이제 리플 소송에 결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SEC 신임위원장 지명자 폴 앳킨스의 임명 가능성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분석에 따르면 4월 16일까지 그의 임명 가능성은 약 65% 정도로 예측되는데요. 여기에는 몇 가지 중요한 변수가 있습니다. 우선 진행 상황을 보면 3월 27일에 공화당 티모시 스콧 위원장 주도로 상원 청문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하지만 백악관의 재정공개 서류 미제출로 인한 지연이 발생하고 있어서 일정에 차질이 생길 수 있죠. 청문회 이후에는 보통 14일 내에 상원 전체 표결이 이루어지는데 이 경우 4월 초에 표결이 이루어질 걸로 예상됩니다. 폴 앳킨스의 임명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긍정적인 요인들이 많이 보입니다. 상원에서 공화당이 54석을 확보해 압도적인 우세를 점하고 있어 신속한 처리가 가능하고요. 트럼프 행정부의 디지털 자산 규제 완화 공약 이행을 위한 암호화폐 업계의 압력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게리 겐슬러가 4개월 만에 임명된 전례도 있죠. 반면 부정적인 요인으로는 백악관의 서류 미제출로 인한 청문회 연기 가능성과 4월 1주차 부활절 휴회 기간으로 인한 표결 지연이 있습니다. 시나리오별로 보면 가장 가능성 높은 것은 4월 11일 임명되는 기본 케이스로 약 45%의 확률입니다. 종합적으로 전문가들은 3월 말 서류 문제만 해결된다면 4월 10일 전 임명 가능성을 70%로 보고 있고 최악의 경우도 5월 초까지 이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4월 16일까지 임명 여부의 결정적 변수는 3월 27일 예정된 청문회의 성공 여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폴 앳킨스의 SEC 위원장 임명이 지연되는 구체적인 이유는 그의 아내 사라 앳킨스와 관련된 재산신고 서류 미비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아내 측 가족이 소유한 지붕재 제조업체 탐코의 자산 현황인데요. 이 회사는 2023년에만 무려 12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조 6천억 원의 매출을 올린 대형 기업입니다. 앳킨스 가족이 보유한 탐코 지분 구조에 대한 상세 명세와 아내 가족을 통해 간접 보유한 텍사스와 미주리주의 부동산 23개소에 대한 평가보고서, 그리고 5개 신탁 계좌에 대한 수익 발생 구조 설명서 등이 제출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SEC 위원장으로서 탐코 관련 의사결정 시 기권하겠다는 각서도 아직 제출되지 않은 상태죠. 사실 소문으로 떠돌던 아내가 엄청난 부자라는 이야기는 실제로 사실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라의 조부 J.M. 험프리스가 1944년에 설립한 탐코는 미국 지붕재 시장에서 18%의 점유율을 차지하는 초대형 기업이고 2024년 12월 포브스에서 추정한 순자산은 무려 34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4조 5천억 원에 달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쟁점이 되는 부분은 1990년 결혼 당시 체결된 혼인 전 계약서인데요. 이 계약서에 명시된 월급 분배 조항이 SEC 공직자 윤리 규정과 충돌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서류 지연으로 인해서 3월 27일로 예정됐던 청문회가 4월 초로 미뤄질 가능성이 높아져 있고, 티모시 스콧 상원 의원은 서류는 3월 21일까지 제출돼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앳킨스의 부인과 관련된 이 서류 문제가 과연 그의 SEC 위원장 임명에 치명적인 요소가 될까요? 현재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장애물이긴 하지만 결정적인 요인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임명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요소들을 살펴보면 공화당이 상원에서 54석이라는 압도적 우세를 점하고 있어서 서류만 제출된다면 신속한 처리가 가능합니다. 물론 민주당은 윤리기준 완화에 대한 반발을 지속하고 있고 3월 27일로 예정된 청문회가 연기될 가능성도 높아져 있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점은 아내의 가족기업인 탐코가 SEC의 직접적인 감독 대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만 건설업계의 규제와의 간접적인 이해관계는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을 종합해보면 이 서류 문제는 행정적인 지연을 유발할 뿐 본질적으로 임명을 방해하는 요인은 아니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폴리티코의 보고에 따르면 공화당 내부에서 이 서류 미비를 임명을 저지하는 수단으로 활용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과거 게리 겐슬러나 제이 클레이턴의 사례를 보면 각각 4개월과 5개월이 소요됐지만 결국 임명에 성공했죠. 이를 고려하면 비록 임명 과정이 2개월에서 3개월 더 길어질 수는 있지만 트럼프 행정부의 강력한 지지와 암호화폐 규제 완화에 대한 의지를 감안할 때 폴 앳킨스의 SEC 위원장 임명은 결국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리플과 같은 암호화폐 기업들에게 더욱 우호적인 규제 환경이 조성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고요. 장기적으로 XRP 가격과 리플의 비즈니스 전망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CBDC, RLUSD, ETF, SEC 소송 해결, 전략적 비축 자산 선정에 나스닥 상장까지 리플의 호재는 계속되니까요. 장기 투자하실 분들, 특히 부자 되시려고 코인 사 모으는 분들은 반드시 리플 갖고 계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